도는 소상공인 실직자 긴급생계 지원, 운수업체 저소득층 재정 지원에 초점을 맞춰 도내 약 15만 명을 대상으로 1,500억 원 규모의 긴급생활안전자금을 지원합니다.
도민 여러분 안녕하세요. 충남도의회 지정근 의원입니다. 우리는 언제 어디서 발생할지 모르는 화재, 폭발, 코로나19와 같은 감염병 등 수많은 위험에 노출돼 있습니다. 사고와 재난 발생 시 피해를 입은 분들을 돕고 일상으로 빠르게 복귀할 수 있도록 힘을 쏟아야 합니다. 그러기에 도민 여러분께 충청남도 사회재난 구호 및 복구 지원에 관한 조례를 소개해드리고자 합니다. 이 조례를 만들게 된 계기는 갑작스러운 사회재난으로 피해를 입은 시설 복구와 피해 도민의 생활 지원 등 실질적 피해 복구를 돕기 위해서입니다. 조례의 주요 내용을 보면 우선 특별재난지역으로 선포되지 않은 곳의 재난 피해를 지원 범위로 정했습니다. 또한 생활안정지원, 피해 수습지원, 치료비, 장례비 등 지원 기준을 마련하였고 피해 신고 접수 방법 등 지원 절차도 명시했습니다. 무엇보다 조례 실행으로 충남의 환경을 분석하여 재난을 대비하고 대책 마련을 통해 도민 여러분의 생활 안정을 돕고 어려운 지역 경제도 살리는 기여할 것입니다. 코로나19 사태로 도민 모두가 힘겨운 시간을 견뎌내고 있습니다. 감염병 대응을 위해 헌신하시는 의료진과 방역당국 관계자 여러분께 존경과 감사의 말씀을 전합니다. 앞으로도 충청남도 사회재난 구호 및 복구 지원에 관한 조례에 많은 관심과 성원을 부탁드리며 코로나19가 완전히 종식될 때까지 도민과 함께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